전남 구례군 간전면 건축허가 가능한 토지 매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전라남도 구례군 간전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면적 150평. 건축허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백운산 해발 600m. 기본 토목은 되어 있으나 도로포장 석축 마무리 지하수 건축허가 별도. 마을과는 거리가 있는 곳으로 5가구가 정원을 가꾸며 살고 있어요. 구례의 귀촌지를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전라남도 구례군 간전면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http://집파고.com.